모모TV 큐! 여러분 안녕! 오늘은 엘사와 안나와 함께 나왔는데요. 작년에 엘사와 안나를 구입했거든요. 근데 인형들을 자주 써서 그런지 잘 관리한다고 했는데도 머리가 많이 푸석해지고 옷도 좀 누렇게 됐어요. 특히 우리 안나는 여러 가지 분장도 많이 하고 그래서 얼굴에 붉은기가 좀 있죠. 아무리 지워보려고 해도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머리칼도 역시 좀 많이 푸석해 보이죠. 곳곳에 옷 터진 거 하며 드레스에 얼룩 생긴 거. 그동안 엘사랑 안나가 모모TV의 주인공을 많이 해줬다는 증거겠죠. 수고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엘사랑 안나를 좀 쉬게 해주기 위해서 새로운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요. 바로바로 짜잔! 새로운 안나와 엘사입니다. 근데 여기 올라프도 들어있더라고요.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최고! 새로운 안나와 엘사는 올림머리 스타일이에요. 안나는 드레스가 비슷한데 엘사는 옷도 다르죠? 이제 안나도 2명, 엘사도 2명이 됐는데 이 친구들을 섞어가면서 인형극을 할 예정이에요. 어? 겨울왕국에서 이 장면 생각난다. 딱 이 머리 스타일이랑 옷이네요. 빨리 뜯어볼게요. 오, 좋아 좋아. 뭔가 새 인형이라 깔끔깔끔. 좋아, 예뻐. <laughs>
난 부끄러운 올라프라고요. <laughs>
아, 이렇게 다 꺼냈고요. 우와, 새로운 엘사. 아, 이거 비교하면서 봐야겠어요. 예전 엘사랑 새로운 엘사. 미모가 둘 다 너무 훌륭하네요. 눈도 똑같은 파랑에 얼굴은 똑같은 것 같은데요. 근데 옷이 여름용, 겨울용 같네요. 머리 스타일이 오리지널 엘사는 궁전을 나간 후라서 밑으로 떨어지는, 밑으로 따은 머리, 그리고 새로운 엘사는 궁전을 나가기 전이라서 올린 머리예요. 얼굴은 솔직히 원래 엘사가 더 예뻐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? <laughs> 근데 이 새로운 엘사가 좀 더 우아한 느낌이 있어 보여요. 색깔, 신발도 새 인형은 황금색 구두, 오리지널 엘사는 얼음 신발이네요. 파란색. 엘사, 그동안 고생 많았어. 앞으로 잘 부탁해. 그래, 앞으로 잘해보자. 새로운 엘사. 그래, 잘 부탁해요, 친구들. 잘 부탁해요. 오, 역시 사이좋은 엘사 친구들이네요. 자, 두 번째. 짜잔! 오리지널 안나 대 새로운 안나. 옷도 비슷하고 포즈도 비슷한데요? 오리지널 엘사는 두 갈래 따은 머리, 새 엘사는 올린 머리네요. 근데 좀 더 개구쟁이 같지 않아요? 주근깨도 좀 더 진하고 사고 잘 치게 생겼네, 새로운 안나. 그런가요? <laughs> 둘 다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네요. 새로운 안나야, 잘해보자. 그래, 고마워. 자, 그럼 오늘의 미션은 엘사들의 드레스 대격돌입니다.
응? 누가 더 드레스가 잘 어울릴지 알아보는 대결이에요. 오리지널 엘사와 새로운 엘사, 누가 더 드레스가 잘 어울릴지. 하지만 모모, 오리지널 엘사 언니는 너무 드레스가 허름하잖아요. 불공평해. 그래서 모모가 준비했습니다. 응? 뭘요? 바로 새로운 드레스! 짜잔! 이거 드레스 3벌에 9,900원에 득템했거든요. 인터넷에서 엄청 싸게 구입을 했습니다. 거의 한 벌 가격에 3벌을 산 거죠. 이 새로운 드레스를 한 벌씩 선택해서 입은 후에 여러분이 드레스의 승자를 가려주시면 됩니다. 세 벌 들어있는데 핑크 드레스 한 벌, 그리고 우와 이것도 이쁘다. 화이트 캉캉 드레스 한 벌, 그리고 깨끗한 하늘 드레스 세 벌 있는데 두 엘사 드레스 선택해주세요.
어디 보자. 모모, 저는 팔에 하늘색이 있으니까 이 하늘색으로 할게요. 갈아입어야지. 우아한 저는 이 화이트 드레스 선택할게요.
<laughs> 그럼 나는 핑크 드레스를. 잠깐! 엘사 공주들의 대결인데 안나가 왜 입는다는 거예요? 아, 모모 한 벌 남는데 한번 입어봅시다. 거참 깐깐하시네. 그럼 저기 새로운 안나 공주? 네. 새로운 안나에게는 에리얼에게 빌린 드레스인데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. 저도요? 좋아요. 자, 그럼 공주들 다 갈아입었으면 나와주세요.
Let it go, let it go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 오리지널 엘사의 얼음공주 드레스 어때요?
우와, 이건 기대 안 했는데 엘사가 입으니까 정말 예쁜데요? 치마가 엄청 풍성하네요. 허리에 리본도 예쁘고. 우와, 이것 보세요. 한도 끝도 없이 퍼져요. 우와, 정말 예쁘다. 짱이다 이거. <laughs> 하늘색 풍성 드레스 1번 엘사였습니다, 여러분.
여러분, 오리지널 엘사 1등으로 뽑아줄 거죠? 제가 입은 풍성한 하늘색 드레스 어땠어요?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질 수 없죠. 새로운 엘사 나와주세요.
Let it go, let it go. <laughs> 여러분, 화이트 드레스 입은 새로운 엘사예요. 드레스가 잘 어울리는 건 역시 저 새로운 2번 엘사인 것 같은데 어때요?
우와, 프릴 장식이 정말로 멋진 화이트 드레스네요. 허리에 핑크색 꽃장식이 새로운 엘사랑 잘 어울리네요. 이 드레스는 많이 퍼지진 않는데 엘사의 하얀 피부와 아주 찰떡궁합입니다.
여러분, 이번 새로운 엘사의 드레스도 응원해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자, 그럼 여러분이 두 명의 엘사의 순위를 먹여주세요. 잠깐! 무슨 소리예요, 모모? 주인공이 빠졌는데 저도 순위 넣어주세요, 여러분. 이 드레스 어때요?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어머어머, 우리 안나 드레스 정말 예쁘네요. 우와, 꽃잎으로 이루어진 것 같은 핑크색 드레스. 케이크 같은데요, 안나? 여러분, 저 안나의 핑크색 드레스도 순위에 넣어주세요. 꼭 1등 주세요. <laughs> 아, 그럼 우리 새로운 안나도 나와주세요. 그래봤자 제가 1등이라니까요.
와, 새로운 안나도 진짜 예쁘다. 슬림한 드레스를 혼자 입어서 그런지 엄청 돋보여요. 안나, 좀 비켜주세요. 이건 가지고 있던 드레스인데요. 참하게 아주 잘 어울리네요. 왕관이랑 클러치백도 세트랍니다. 쑥스럽네요. 이런 얌전한 옷은 처음이라서. <laughs> 여러분, 저도 예쁘게 봐주실 거죠? 자, 그럼 이렇게 새 안나, 헌안나, 아! 헌안나 아니고 오리지널 안나라고 해주세요. <laughs> 오리지널 안나, 그리고 새로운 엘사, 원래 있었던 오리지널 엘사. 이렇게 두 명의 엘사 공주와 두 명의 안나 공주 1, 2, 3, 4번이에요. 4명의 드레스를 잘 보셨죠, 친구들? 누가 드레스의 여왕인지 1, 2, 3, 4등을 정해서 모모에게도 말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결과를 발표할게요. 새로운 안나와 새로운 엘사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구독, 좋아요 꾹 눌렀죠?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